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근래에 이 트로피 하나가 이렇게 감동을 줄 줄은 몰랐습니다. 어제 그 뽕숭아학당에서 조영남, 김세환, 송창식 이 세 명의 이 세시봉 이 선배들이 후배들한테 트로피를 나눠주는데 감동이었습니다. 우선 이 장면도 나왔었죠. 트로피 매장에 가서, 네, 매장 부분이 좀 이렇게 옮겨줄까요? 예. 트로피 매장에 가서 트로피를 골랐죠. 그리고 글도 써달라고 이렇게 이렇게 써달라고 했었죠. 그리고 어제 방송 중에 전달을 했죠. 근데 지금 이 자세가 나오는 것처럼 깜짝 놀라면서 그랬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. 이 내용을 영탁님이 아침에 세시봉에게 받은 트로피 공개 감사 또 감사라고 받아줬습니다. 예. 기사 내용을 좀 읽어드릴까요? 네, 이랬습니다. 예. 9일 오후 가수 영탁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다가 장하다, 큰일 했다, 우리나라가 가장 어려운 때에 너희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위로를 주었다. 너무도 고마워. 우리 세시봉 형들이 너희한테 이런 고마움을 표한다. 이런 내용의 트로피를 줬다라는 걸 하면서 감사 또 감사, 잘 걸어가겠습니다. 뽕숭아학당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. 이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. 네, 영탁 다 네 분한테 다 줬으니까요. 요 옆에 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고 싶은데, 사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우리 국민들이, 우리 팬님들이 마음속으로 이거 다 줬죠. 사실은 다 줬는데 이렇게 또 글로 만들었는데, 사실 저는 감동스러운 게요. 역시 아티스트들은 창조적이고 창의력이고 군더더기가 없어. 솔직해. 이게 노래 가사를 쓰시고 하시는 분들이라서 다른 것 같아요. 여기 보세요. 보통 사람 같으면 뭐 위 사람은 IMF 기간에 어쩌니 저쩌니 해갖고 뭐 뻔하게 그 식상한 단어들이 쭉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런데 여기 보시면요. 영탁하고 장하다, 큰일 했다, 군더더기 없잖아요. 예. 우리나라가 가장 어려운 때에 너희들은 우리 온 국민에게 큰 위로를 주었다. 너무도 고마워. 우리 세시봉 형들이 너희들한테 이런 고마움을 표한다. 2020년 8월 31일. 지난번 촬영할 땐가 봐요. 8월 31일 촬영했던 겁니다. 아, 여기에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. 예. 장하다, 큰일 했다. 격려죠. 사실은 큰 격려가 되고, 예, 영탁님도 많이 감동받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본인도 잘 해가겠다. 사실 영탁님이 어떻게 보면은 중심에서 잘해서 이 세시봉처럼 임영웅, 이찬원, 영탁, 장민호, 뭐 김희재, 저기 누구요, 정동원, 이 패밀리들을 top 6를 잘 꾸려가는데 중심은 영탁이 자기가 해야 돼. 아, 제가 보기에는 좋은 글, 좋은 곡 써서 동생들한테도 주고. 아, 전 오래간만에 이 감동에 이런 그 뭡니까 그 트로피 하나가 이렇게 사람을 위로해주고 기분 좋게 해주고 감동을 주는 건 없다. 이거를 해야 됩니다. 이런 감동을 만들어내야 돼요. 예. 야, 답도 나오죠. 선배님들을 닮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맞아요. 예. 자, 트로피, 감동의 트로피 얘기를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